그러니까 신혼집 구매를 할 때 당연히 저도 경매 열 채나 받았으니까 아, 그러면 적용해서 당연히 아파트 봤어요.
네네. 네네. 네네.
저도 십오 년도에 제가 결혼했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한 구 년 정도 전이니까 그때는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을 때가 당연히 아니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왜 그때 입찰을 하다가 경매로 내가 살 아파트를 안 했겠어요. 그때 가격이 안 올랐을 때인데.
네.
그때도 똑같았다는 거야. 제가 한창 열심히 할 때인데 아파트를 안 봤을까? 입찰을 안 했을까? 쉽지 않더라고요.
네. 목표한 집이 아파트든 좋은 빌라든, 아 여기는 좀 살고 싶다 하는 집을 찝어갖고 입찰을 하니까 다 안 되더라고요. 수량도 많지가 않고.
내 눈에 좋은 건 남의 눈에도 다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매하면서 저는 가장 크게 배운 게
일단 하나 받았는데 그러면 하나를 더 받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가 살 집을 일단 받아보자. 왜냐면은 그게 반대가 됐으면 좋은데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것도 좋죠.
그럼 비용을 좀 더 써서 우리가 살 집 좀 받아보자. 아파트 쌍문동 쪽 그 노원이나 이쪽으로 이제 아파트들도 계속 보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전문적으로 빌라를 보다가 뭐 아파트나 <laughs> 이런 것들을 또 보니까 경쟁에서 안 되는 거죠.
쌍문동 쪽으로. 음, 음. 네.
제가 생각하는 입찰 금액이랑 빨리빨리 매도하는 분들이랑은 생각하는 금액 자체가 틀려버리니까 예, 주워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는 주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좀 주워 먹어볼까 하고 요즘에는 그걸 하고 있는데 좀 또 좀 생각을 정리해서 좋은 빌라, 깨끗한 빌라, 살 집을 그렇게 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나?
네. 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 집사람하고 계속 얘기하면서 생각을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 요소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부동산 경기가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아파트를 최근에 입찰을 좀 하셨나 봐요.
예, 아파트도 보러 다니고 입찰도 좀 해보고 했는데, 네.
근데 거기서 느낀 게 빌라 낙찰도 쉽지는 않았는데 아파트 낙찰은 거의 뭐 이거 쉽지 않겠구나, 나한테 기회가 돌아올 것인가 라는 생각.
네네. <laughs> 어? 예.
그리고 저 가격에 제가 뭔지 아예 정보가 없긴 한데 선생님 입찰하신 게 저 물건을 저 가격에 왜 갖고 가?
네네. 네.
이거 급매로 가지? 이런 생각이 드는 낙찰가가 꽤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제가 살 집이니까 위치도 봐야 되고, 그전에는 위치는 좀 덜 봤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집 구조도 봐야 되고 향도 봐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입찰을 갈 수 있는 수량이 이제 줄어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줄어들면 개수가 없으니까 거기에 힘을 주게 되죠.
힘을 주게 되고 그러니까. 아니 근데 힘을 주-, 주려 그래도 힘을 줄 돈, 돈이 지금 총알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힘을 맞춰서 이제 가야 되니까.
어, 어. 그렇죠. 네. 그게 맞는 거죠.
네네.
근데 그 가격에는 아, 쉽지 않, 않구나를 아마 느끼셨을 거라고.
그런, 네. 네네. 계속 느끼고 있고 하는 방법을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죠. 그러니까 그 시행착오를 분명히 저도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정확히 공감을 하는 게 뭐냐면요, 저도 경매 한창 열심히 할 때가 처음 시기 때가 더 열심히 했을 거잖아요.
뭔가, 뭔가 좀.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결혼할 때가 한 열 채 정도 낙찰 받았을 때 경매 한 시작한 지 한 삼 년 정도 됐을 때 결혼을 할 때 신혼집이 필요하니까 신혼집 구매를 할 때 당연히 저도 경매 열 채나 받았으니까 아, 그러면 적용해서 당연히 아파트 봤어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저도 십오 년도에 제가 결혼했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한 구 년 정도 전이니까 그때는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을 때가 당연히 아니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왜 그때 입찰을 하다가 경매로 내가 살 아파트를 안 했었겠어요. 그때 가격이 안 올랐을 때인데.
네.
그때도 똑같았다는 거야. 제가 한창 열심히 할 때인데 아파트를 안 봤을까? 입찰을 안 했을까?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목표한 집이 아파트든 좋은 빌라든 아 여기는 좀 살고 싶다 하는 집을 찝어갖고 입찰을 하니까 다 안 되더라고요. 수량도 많지가 않고.
내 눈에 좋은 건 남의 눈에도 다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매하면서 저는 가장 크게 배운 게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아, 사람들의 생각이 나랑 다르지 않구나.
네.
내가 살고 싶은 집이면 사람들도 다 살고 싶은 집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여기에 낙찰받은 이유도 그렇게 막 매력적이지 않은 요소들이 곳곳에 보여서 낙찰이 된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가 표면적으로 반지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도 서울의 낡은 반지하랑 광주의 준신축 엘피지 빌라라면 견줄만 하다고 생각해요.
네.
한 꼭대기에 있잖아. 안 좋은 면을 생각을 해보면.
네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 가격에 또 살 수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도 들거든요.
맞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좋은 점을 자꾸 찾아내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도 들고요.
네. 그러니까 이 집 같은 경우도 제가 낙찰을 받을 때 힘을 완전 빼버렸거든요. 왜냐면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좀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그러는데 임장도 여긴 안 왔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중으로 아 오늘부터는 두 개씩 넣어야겠다.
어, 그래요? 네. 그 폐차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배운 게 그거라고 생각해요.
어? 예. 예, 두 개씩 넣어야겠다. 그러고 당장 내일인데 못 오지 않습니까?
네. 음, 선생님도 여기 오는데 거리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네. 네네, 맞습니다. 일단 돈이 있으니까 일단 넣고 넣고 나서 생각하자.
음.
시세 조사나 이런 것들은 인터넷으로 일단 하면 좀 얼추 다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그냥 해서 일단 넣어보자.
음.
그러고 금액도 힘을 쫙 빼서 넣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돼버렸더라고요.
어. 맞아요. 선생님한테 하늘이 주신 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선생님한테 주어졌기 때문에 이걸 갖고 이제 어떻게 내가 활용을 할 것인가, 세를 좋은 가격에 이왕이면 뺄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내가 거주하는 살집을 경매로 접근하는 게 안 좋다라는 개념보다는 생각보다는 확률도 낮고 싸게 살 기회가 많지는 않구나를 저도 구 년 전에도 분명히 느꼈던 것 같고, 저 최근에 이사 온 집 같은 경우도 거기도 경매를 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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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한 십 년 동안 경매했는데 왜 경매를 내가 안 했을까?
네. 네.
내가 살 집은 경매 당한 집은 뭔가 기운이 안 좋고 터가 안 좋고 뭐 그런 것 때문일까?
네. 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내가 원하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더 많잖아요, 이제 내가 살 집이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매물이 또 나와줘야 되는 거고, 그 매물이 자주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거를 꼭 낙찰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싸게 산 입찰가를 쓰는 거는 약간 무책임할 수도 있다고.
네네. 네. 네네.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데.
맞습니다. 힘이 자꾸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그럼 그것도 결국에 내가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음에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기다림과 시간이잖아요.
네.
그런 방법은 결국에 입찰가를 높이는 게 아닌가 라고 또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결국에 기다림은 돈과 연관성이 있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어쩌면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에 일반 매매로 샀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거주하는 집을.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이제 제가 입찰하기 음? 일주일 전에 여기 일 층이 이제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거기가 뭐 낙찰이 됐는데 저는 이제 그 금액보다도 더 싸게 썼죠. 싸게 썼는데 힘을 뺀 거죠.
어, 어, 욕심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네. 근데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이 한 두 명 정도 있었는데 그분들은 이제 힘을 더 뺀 거죠. 네.
아, 단독이 아니었군요.
네, 단독은 아니었습니다. 아, 나도 힘을 뺐는데 저분들은 더 뺐네. <laughs>
집 안에 들어오니까 괜찮다고 생각한 거지 외관이나 아니면 오는 길을 봤을 때는 굉장히 고민스러울 만한 집이라는 생각도 저는 들어서 경쟁자들이 그렇게 또 가격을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조금 더 아까 하던 얘기에서 이어서 하면 선생님하고 얘기하니까 말이 좀 술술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방언이 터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다가는 끝이 안 나더라고요.
아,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 수리를 보면 집은 너무 컨디션이 좋으니까 저 도배만 할 거고 도배는 셀프가 아니고 도배 사장님한테 부탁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천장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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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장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벽만 한다고 하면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해서 저기는 깨끗한데 저기가 색깔이 달라서 굳이 해야 되냐 마냐 고민을 하셨는데 제 생각에 색깔 다른 거는 별로 문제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밝은 계열로 할 건데 저기 또 파스텔 톤으로 돼 있으니까 좀 밝은 계열이니까 이질감은 안 될 것 같은데 저기도 어쨌든 약간 오염된 부분이 있으니까 하는 김에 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도배하면은 진짜 크게 잡아봤자 뭐 한 백만 원 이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배를 조금 했어서 작가님께서는 소폭 합지로 도배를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단순히 저렴해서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소폭 합지보다는 그래도 장폭이 조금 더 들어와서 보면은 좀 더 좋아 보이지 않을까?